아, 나는 사실 대말법사다. 내 능력을 보여주지. 이야, Ancient Dragon! 날 화나게 만든다면 다 엎어버릴 거야. Fireball! Fireball! Blizzard!
야! 나는 악당이다! 마법사야! 내가 널 이길 수 있어! 자네 뿅망치를 맞아야! 뾰!
난 분명 말법사인데 무슨 마법을 써야 될지 모르겠어.
난 사실 대머리다! 대머리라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배트맨과 조커, 슈퍼맨과 함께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아브라카왓이라는 게임이고요. 아브라카왓! 아브라카다! 아! 하면서 마법을 까먹은 겁니다. 자, 무슨 게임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게임판, 요약 시트, 생명의 돌이 들어있습니다. 점수 토큰, 주사위, 그리고 마법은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껴놓고 게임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씩 다 꺼내볼게요.
자, 지금 게임의 기본 세팅을 했습니다. 게임의 기본 세팅된 모습이고요. 이거는 이제 남은 돌들, 그리고 가운데는 비밀의 돌. 이것은 게임 중에 이제 당장은 사용하지 않고 이제 특수 마법을 사용했을 때만 볼 수 있는 돌입니다. 그리고 제 마법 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이지 않고 상대방들만 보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게 됩니다. 즉, 제가 보는 화면은 지금 이 검은 화면이고, 이제 다른 플레이어들이 제 말을 봤을 때는 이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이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자, 지금 게임의 진행을 돕기 위해서 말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이게 일단 놓겠습니다. 제 말은 뭐 딱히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놓겠고, 자, 그러면은 게임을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은 일단 마법을 사용해서 상대방들의 생명력 토큰을 깎고 1위 승자가 되어서 점수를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맵을 봤을 때 1, 2, 3, 4, 5, 6, 7, 8이라는 점수 칸이 맨 앞줄에 있고요. 이 칸에 먼저 맨 8층 꼭대기에 도달했을 때 승자가 됩니다. 네. 저희는 그 승자가 되는 게 목표고, 게임의 진행은 마법을 사용해서 적을 격퇴합니다. 자, 일단 1번 마법은 총 8개. 마법은 총 8개. 마법은 총 8개로 용용이의 분노부터 시작해서, 자, 잘 보이나요? 네, 용용이의 분노부터 시작해서 어둠의 방랑자, 기분 좋은 바람, 부엉부엉 통신, 번개 폭풍, 그리고 눈보라 강타, 불덩이 작렬, 그리고 마법 물약, 이렇게 8종류의 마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법을 활용해서 상대방들을 물리치는 것이 목표인데, 잘 보이죠? 이렇게 상대방들을 물리치는 게 목표인데, 일단 플레이어는 슈퍼맨, 조커, 배트맨이 있습니다. 자, 배트맨 스핀하고 있군요. 네, 이렇게 배트맨이 있습니다. 자, 일단 게임의 플레이는 제 순서대로 진행된다고 했을 때, 마법을 사용했을 때 이 상태에서 제가 다른 사람들의 패를 보고, 일단 다른 사람들의 패를 보고 마법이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이것은 나한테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를 이 요약표를 보고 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어둠의 방랑자라는 마법을 사용을 했는데 저한테 어둠의 방랑자 카드가 없었다면, 이제 제 오른쪽에 있는 이 배트맨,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직접 제 말을 보고 아, 너한테는 땡 틀렸어, 없어 라고 외쳐줍니다. 그러면은 저는 자연스럽게 이 턴이 넘겨지면서 생명력 토큰을 하나를 잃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으로 이 친구에게, 슈퍼맨 친구에게 턴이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자, 일단 기본적인, 자, 용용이 마법. 네, 용용입니다. 용용이 마법은 이 게임에서 단 한 개밖에 없습니다. 1층은 레벨 1의 마법은 1개, 2의 마법은 2개, 3의 마법은 3개, 4의 마법은 4개, 5, 5, 6, 6, 7, 7, 8, 8 이런 식으로 마법의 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게임을 진행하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마법이 어떤 것인지, 어떤 것이 남았을지 유출하기 더 쉬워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다빈치 코드처럼 점점 더 스릴 있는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마법 카드를, 이제 마법 돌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저한테, 자, 이걸 일단 없고, 저한테 용용이라는 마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용용이라는 마법을 외쳐서 용용의 분노라고 외쳐서 마법을 가동을 시켰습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똑같이 그러면은 너한테 지금 용용의 마법이 있어 하면서 용용의 마법 패를 돌을 빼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용용의 마법은 패를 굴려서 해당 주사, 자, 3이 나왔습니다. 3이 나왔으면 3만큼의 모든 사람의 생명력을 앗아가게 됩니다. 자, 용용의 마법은 하나밖에 없는 대신에 최강의 마법이고 가장 강력한 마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신 강력한 만큼 아무렇게나 외칠 수 없고 부작용도 강한데, 만약에 제가 아까 전에 어둠의 방랑자나 이런 게 실패했을 때랑 다르게 만약에 제가 용용의 분노라고 외쳐서 실패를 했습니다. 저한테 용용이가 없었고 실패를 했으면은 그때는 제가 다시 주사위를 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사위 숫자가 나온 만큼 틀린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용용이의 분노의 페널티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2번 방랑자를 넣어 놓겠습니다.
자, 3번도 넣어놓고요. 자, 제가 2번 어둠의 방랑자를 외쳤을 때 어둠의 방랑자가 나왔었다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또 다시 한 번 더 말을 해줍니다. 어둠의 방랑자를 외쳤을 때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 있어라고 그냥 빼서 넣어주면은 자동으로 마법이 발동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둠의 방랑자의 경우 모든 플레이어의 생명력을 1을 앗아가고, 그리고 마지막 제 생명력을 1 회복시켜줍니다. 자, 1이 회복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진행을 해도 되고 턴을 넘겨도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제가 턴을 넘기게 되면은 여기서 3개로 제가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돌이 남아 있었을 경우 2개를 더 채워서 5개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턴을 넘기면 이 친구의 턴이 됩니다. 자, 이 친구의 턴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친구에게, 자, 3번 기분 좋은 바람이라는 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패가 발동이 되었고, 이 친구가 기분 좋은 바람을 외쳤으면은 이제 제가 보고 너한테 기분 좋은 바람이 있어 라고 해주고, 자, 여기 기분 좋은 바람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때 기분 좋은 바람의 마법이 발동되고 이 친구는 이 주사위를 굴려서 이 주사위만큼의 생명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자, 지금 3이 나왔기 때문에 그린 친구는 자, 생명력 3개를 회복하게 됩니다. 생명력 3개를 회복했고요. 다시 생명력이 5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자, 부엉부엉 통신을 외쳤는데 부엉부엉이가 없기 때문에 생명력 하나를 잃고 다시 턴이 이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턴이 이쪽으로 넘어갔을 때, 자, 이번엔 이 친구랑 바꿔줄게요. 자, 게임의 플레이어를 돕기 위해, 설명을 위해 바꾼 겁니다. 자, 부엉통신이 있었어요. 자, 있었고, 자, 이 친구가 부엉부엉 통신이라고 외쳐서 이 마법이 발동이 되었습니다. 자, 발동이 되었고요. 그러면은 이 슈퍼맨 친구가 이 친구의 부엉이를 봐줘야 되는 거고요. 여기 갖다가 놓습니다. 자, 부엉부엉 통신이 발동되었으면은 이 비밀의 돌 중에 하나를 이 친구는 가져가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가서 영원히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사용할 수 있는 돌이 아니라 그냥 볼 수만 있는 돌이고요. 자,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5번. 번개 폭풍을 외쳤습니다. 이 친구가. 그래서 번개 폭풍이 있었고 슈퍼맨 친구가 번개 폭풍이 있었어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 번개 폭풍을 갖다 놓고요.
이제 3개가 남았죠? 3개가 남았고, 자, 번개 폭풍이 있었기 때문에 번개 폭풍의 능력치는 이 친구의 양 옆에 있는 친구들의 생명력을 1씩 앗아가게 됩니다. 자, 1씩 앗아갔고요. 자, 이제 이 친구는 피가 1이 남았고 이 친구는 피가 3이 남았습니다. 자, 쉽게 빨리 게임 끝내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방금 번개 폭풍까지 썼고요. 이제 썼고, 아, 자기는 좀 불안해서 안 되겠다. 토큰이 2개 남았기 때문에 실패를 하면은 위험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턴을 넘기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아까 이 친구도 말을 하나 채워줘야 되고요. 자, 이 친구도 말을 2개를 더 채워줍니다. 그렇게 돼서 다시 이제 턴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너무 불안해요. 너무 불안해서 일단 자기는 안 되겠다. 제일 많은 8개가 있는 마법 물약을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 친구는 마법 물약이 3개가 있는데, 자, 조커 이 친구가 그러면은 봐주고, 넌 마법 물약이 있어 라고 해주고, 자, 말해주고, 이 친구는 다시 토큰을 채울 수 있는 겁니다. 토큰을 채우고 또 마법 물약이라고 해서 또 마법 물약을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또 채울 수 있고요. 같은 마법의 레벨의 마법은 계속 사용할 수 있고 그 밑에 마법만 사용하지 않으면 됩니다. 이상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대신에 여기서 만약에 이 친구가 먼저 8번을 썼는데 갑자기 7번을 외쳤다. 뜬금없이 7번을 외쳤다. 그럼 마법의 역류가 일어납니다. 자, 마법의 역류. 자, 아, 틀렸습니다. 그러면서 자동으로 저한테 다시 턴이 넘어오게 됩니다. 자, 마법을 다시 채워줬고요. 자, 이제 제 마법도 보면서 해볼까요? 자, 이제 제 마법은, 자, 저는 이제 제 마법을 보고, 제 마법은 저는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 저도 대충 여기서 유추를 해서 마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일단 제 생각에는 마법을 확인하고, 저한테는 왠지 눈보라가 있을 것 같아요. 눈보라 강타가 있을 것 같아서 눈보라 강타를 외쳤습니다. 그러면은 배트맨 다시 제 걸 봐주고, 넌 있었어 라고 말해주고, 자, 이 친구 제 왼쪽에 눈보라 강타는 제 왼쪽에 있는 플레이어의 생명력을 앗아갑니다. 자, 하나를 제거를 하고요. 그러면은 또 제 차례죠. 다시 한번 눈보라 강타를 외치고 이 친구가 봐주고 제거하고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만약에 제가 여기서 또 한 개의 눈보라 강타가 있어서 운 좋게 제가 또 눈보라 강타를 도박성으로 질렀는데 이 눈보라 강타가 나와서 이 친구의 모든 생명력을 앗아가게 됩니다. 모든 생명력을 앗아가게 된다면은 일단 게임은 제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게임은 제 승리로 끝나는데 게임의 승리자는 이제 말을 잠깐 치울게요. 돌을 치우고 돌을 치워보면은 이 앞에 있는 게 점수 칸인데 이건 점수 토큰입니다. 자, 저는 회색이었기 때문에 제가 승리를 했다면은 3점을 얻습니다. 승점 3점을 얻고요. 이렇게 1, 2, 3. 제 점수가 3점이 됩니다. 대신에 생명력이 있던 사람들은 1점씩 더 점수를 같이 얻고요. 1점씩 점수를 얻고요. 생명력이 없었던 그린은, 생명력이 모두 소진된 그린은 빵점으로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대신에 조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 비밀의 돌을 하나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생명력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추가로 1점을 더 얻습니다. 추가로 1점을 더 얻고요. 이런 식으로 점수가 분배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고, 아까 전에 사용하지 못한 불덩이 작렬 같은 경우에는 이 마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까 전에 눈보라 강타의 왼쪽이라면은 불덩이 작렬은 오른쪽에 있는 플레이어를 공격하게 됩니다. 공격해서 토큰을 잃게 만드는 거고요. 게임이 이렇게 끝나서 점수가 올라갔으면은 모든 패를 뒤집어서 섞어주고, 모든 패를 섞어서 섞어주고요. 그리고 생명력을 다시 되돌려받게 됩니다. 다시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게임을 계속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이 제 꼭대기 층에 올라오면은 끝나는 겁니다. 더 자세한 룰은 직접 구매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점수 생각보다 이제 이 마법을 외치는 재미도 있고, 생각보다 큰 재미, 빅재미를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지림이었습니다. 딱히 이제 추가될 룰은 없는 것 같고요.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이 게임을 거의 70%, 80% 마스터했다고 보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김지림이었습니다. Yes.